다가오는 파라과이전에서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은 3백 전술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현재 한국의 피파 랭킹은 23위로 북중미 월드컵 2포트 마지막 순위입니다. 10월 피파 랭킹을 기준으로 월드컵 포트가 결정되는데 파라과이전에서 패배할 경우 24위 에콰도르와의 랭킹 차이가 크지 않아 순위가 뒤집힐 가능성이 있습니다. 북중미 월드컵 본선에서 조금이라도 수월한 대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이 포트에 반드시 진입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번 파라과이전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상황에서 경기가 예상대로 풀리지 않을 경우 3백 전술을 고수할지 과감하게 변화를 줄지 귀추가 주목되는 가운데 파라과이 축구 국가대표팀은 현재 아르헨티나 출신의 명장 구스타보 알파로 감독의 지휘 아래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2023년 10월부터 파라과이 대표팀의 사령탑을 맡게 된 알파로 감독은 일명 소방수 역할로 팀을 재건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온 베테랑 지도자입니다. 특히 그는 에콰도르 국가대표팀을 2022 피파 카타르 월드컵 본선으로 이끌며 그 지도력을 입증한 바 있습니다. 견고한 수비 조직력 및 실용적인 전술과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파라과이의 알파로 감독은 먼저 한국 방문 소감과 내일 경기에 대한 소감에 대해선 한국에 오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서울의 아름다움과 이곳에서 느껴지는 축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은 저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내일 펼쳐질 대한민국과의 경기는 우리 파라과이 대표팀에게 매우 중요하고 흥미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상대팀에 대한 깊은 존중을 바탕으로 이 경기에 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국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며 그를 막기 위한 구체적인 대비책에 대해선 손흥민 선수는 오늘날 전 세계 축구 팬들이 인정하는 의심할 여지 없는 월드 클래스 슈퍼스타입니다. 그의 뛰어난 능력은 단순한 스피드와 강력한 왼발, 오른발 슈팅 능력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저는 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로 영리한 off the ball 움직임을 꼽고 싶습니다. 수비수들이 예측하기 어려운 위치로 끊임없이 움직이며 공간을 창출하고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않는 탁월한 결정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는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동료 선수들에게 기회를 만들어주는 능력도 탁월하며 팀의 리더로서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영향력은 한국팀의 전술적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한 명의 선수가 경기의 흐름과 결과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단순한 개인 선수로만 바라보지 않고 그가 팀 전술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방식으로 팀 플레이에 기여하는지에 대한 분석을 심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 한 명만을 집중적으로 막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며 그것은 오히려 다른 한국 선수들에게 공간을 내주는 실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대비책은 조직적이고 유기적인 수비 시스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첫째, 손흥민 선수에게 볼이 전달되는 과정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중원에서의 강한 압박을 통해 한국팀의 패스 루트를 차단하고 그에게 양질의 패스가 가지 않도록 철저히 봉쇄할 것입니다. 둘째, 손흥민 선수가 볼을 소유했을 때는 즉각적인 2중, 3중 압박으로 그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슈팅 각도를 주지 않는 데 집중할 것입니다. 특히 우리 수비수들은 그의 침투 타이밍을 미리 예측하고 순간적인 판단으로 그 공간을 허용하지 않기 위한 훈련을 거듭했습니다. 셋째, 손흥민 선수의 주 포지션인 측면에서의 돌파와 중앙 침투를 모두 대비하기 위해 풀백과 미드필더, 그리고 센터백 간의 유기적인 커버 플레이를 강조했습니다. 단단한 수비 블록을 유지하며 그의 창의적인 플레이를 봉쇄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와 우리 코칭 스태프는 지난 며칠간 손흥민 선수의 모든 경기 영상을 분석하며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저는 우리 선수들이 충분히 침착하고 지능적으로 이 위협을 관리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경기가 끝나는 90분 내내 높은 집중력과 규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우리 선수들은 그럴 능력이 충분합니다. 대한민국과 파라과이의 역대 전적은 한국이 2승 3무로 앞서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며 내일 경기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확신하는지에 대해선 역대 전적은 물론 중요합니다. 과거의 기록들은 축구의 역사이자 자산이며 우리는 그것을 존중합니다. 하지만 축구는 항상 현재를 살아가는 스포츠이며 매 경기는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과거의 기록이 오늘의 경기를 미리 결정짓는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파라과이 대표팀은 최근 들어 큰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르헨티나와 같은 세계적인 강팀을 상대로도 우리만의 축구 철학을 잃지 않고 인상 깊은 경기력을 보여주며 성장해왔습니다. 파라과이에는 한계가 없다는 저의 신념은 여전히 유효하며 우리 선수들에게 매일같이 이 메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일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이 아닙니다. 우리 팀의 현재 전력을 시험하고 월드컵 예선을 앞두고 전술적인 완성도를 높이며 팀워크를 다질 수 있는 아주 귀중한 기회입니다. 저는 우리 선수들이 가진 뜨거운 투지와 강한 정신력을 믿습니다. 경험 많은 선수들의 노련함과 젊은 선수들의 폭발적인 에너지가 조화를 이루어 팬들에게 잊지 못할 멋진 경기를 선사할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하기 위해 이곳 한국에 왔습니다. 반드시 승리하겠다는 강한 의지와 철저한 준비로 경기에 임할 것이며 파라과이 국민과 팬들에게 자랑스러운 결과를 안겨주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경기 전 기자회견에서 홍명보 감독은 먼저 지난 브라질전 이후의 소회와 다가올 파라과이전에 대한 각오에 대해선 지난 브라질전 결과에 대해 깊은 아쉬움을 표하며 경기장을 찾아주시고 또 TV로 지켜봐 주신 모든 팬 여러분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저 역시 대패라는 결과에 대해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브라질전을 앞두고 저희 코칭 스태프는 상대팀 브라질의 전력을 면밀히 분석하고 그에 맞는 최적의 전술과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 밤샘 연구를 거듭했습니다. 선수들에게도 브라질의 강점을 어떻게 막아내고 우리의 강점을 어떻게 살려낼지에 대해 충분히 설명하고 훈련을 진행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경기라는 것이 준비한 대로만 흘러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몇몇 개개인의 집중력 저하나 순간적인 판단 실수, 혹은 경기 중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저희가 의도했던 경기 운영과는 다르게 흘러갔고 결국 대패로 이어지는 어려운 경기가 되었습니다. 경기 내용과 결과 모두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달랐던 것이 사실입니다. 전술적인 부분에서 모든 것이 완벽했다고 단언할 수는 없겠으나 최선을 다해 준비한 것이 현장에서 온전히 발휘되지 못했던 아쉬움이 큽니다. 물론 그 모든 결과에 대한 총체적인 책임은 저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과거는 과거입니다. 우리 선수들 또한 브라질전의 경험을 통해 분명히 많은 것을 느끼고 배웠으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파라과이전은 그 브라질전의 아쉬움을 만회하고 다시 팀의 방향성을 재정립하며 팬 여러분께 우리 대표팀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드릴 중요한 기회입니다. 파라과이 팀 또한 구스타보 알파로 감독의 지도 아래 탄탄한 조직력과 끈끈한 정신력을 갖춘 만만치 않은 상대입니다. 우리는 그들의 최근 경기들을 분석하며 파라과이의 전술적인 특징과 개개인 선수의 강점을 철저히 파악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응할 또 한 번의 완벽한 전술 전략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번 파라과이전에서 우리 선수들에게 무엇보다 강한 정신력과 투지, 그리고 팀을 위한 헌신과 책임감을 주문했습니다. 축구는 전술도 중요하지만 그라운드 위에서 선수들의 마음가짐과 집중력이 경기의 결과를 얼마나 크게 좌우하는지 우리는 지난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깨달았을 것입니다. 준비된 전술을 충실히 이행하며 자신들의 능력을 100% 발휘해주기를 바랍니다. 스스로에 대한 믿음, 그리고 동료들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경기에 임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브라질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혼자 고립되는 경우가 많이 보였는데 이번 파라과이전에서의 손흥민의 컨디션 및 활용 방안에 대해선 우리 팀의 캡틴인 손흥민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큽니다. 그는 세계적인 기량을 갖춘 선수일 뿐만 아니라 항상 팀을 위해 헌신하고 솔선수범하는 진정한 리더입니다. 주장으로서 동료들을 잘 이끌고 그라운드 위에서 자신의 뛰어난 기량을 마음껏 펼쳐주면서 팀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 브라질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기대만큼 공격적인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던 것은 저희도 깊이 통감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상대의 강한 압박과 견제 속에서 우리 팀 전체의 공격 연계가 매끄럽지 못했던 점이 손흥민 선수의 고립으로 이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는 한 선수의 문제라기보다는 팀 전체의 시스템적인 부분에서 보완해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자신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은 우리 팀 전체의 책임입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팀원 모두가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공격 자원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이를 통해 훨씬 더 활발하고 위협적인 공격 장면들을 많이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우리 선수들의 협동 플레이와 손흥민 선수의 탁월한 개인 기량이 잘 어우러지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파라과이전에서도 3백 운영 여부에 대해선 이번 파라과이전에서는 파라과이의 특징과 우리의 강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최적의 전술을 선택했습니다. 축구는 다양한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유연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인 포메이션 외에도 경기 중 상황에 따라 변화를 줄 수 있는 다양한 대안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3백이 될 수도 있고 전통적인 포백 시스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시스템을 사용하든 그 안에서 선수들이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이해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며 우리가 원하는 축구를 펼치는 것입니다. 지난 몇 주간 선수들은 여러 전술적 상황을 가정하여 훈련에 임했습니다. 어떤 포메이션을 사용하든 우리 선수들이 능숙하게 대처하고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도록 준비를 마쳤습니다. 우리 대표팀은 하나의 전술에 얽매이지 않고 상대팀의 가장 위협적이고 우리 팀의 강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경기를 운영할 것입니다. 선수들에게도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유연하게 대처하며 우리가 준비한 것들을 믿고 과감하게 실행하라고 주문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 전술적인 완성도와 유연성을 모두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헛소리를 무척 길게 이야기한 것 같고 이래놓고 결국 3백 들고 나올 것 같습니다. 3백이 문제가 아니라 브라질전에서 많은 전문가들과 팬들이 호소했던 것처럼 상황에 맞게 전술 변화를 가져가야 하는데 전술 변화가 없다는 것이 큰 문제점 중 하나였는데 이번에도 말만 저래하고 분명히 3백 고집하고 문제가 생겨도 전술 변화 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피파 랭킹도 우리가 앞서 있고 심기일전 할 테니 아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을 텐데 그때 또 자신의 전술 전략이 먹힌 것이라고 자화자찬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